50이 넘어도 호기심이 폭발하는 밀떡아재입니다. 이번 영상은 태백 고한 지역의 도로보수공사 현장에서 두 달간 일하며 발로 뛰고 입으로 맛본 고한 맛집 베스트5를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강원랜드의 카지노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 연휴를 맞아 아이들과 하이원 수영장으로 물놀이 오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익한 영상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지역의 현실부터 짚고 갑니다.
아, 그게 뭔 개소리야 지금.
음식 가격 매우 사악하고요. 일하시는 분들 딱히 친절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이 동네 그냥 보통 동네가 아니거든요. 고한과 사북은 7, 80년대엔 탄광의 도시, 2000년대 이후엔 카지노의 도시로 말 그대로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흥망성쇠를 몸소 겪은 보기 드문 동네입니다. 덕분에 전국 각지에서 사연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었고 작은 시골 동네인데도 묘하게 외부인들에게 경계심을 느끼는 공기가 흐릅니다. 사람들을 쉽게 안 믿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또한 강원랜드 오픈 이후 기형적인 소비 도시로의 변화는 현지 음식 물가에도 반영되어 서울 강남 못지않은 음식 가격을 보신다면 조금 당황해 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맛과 친절함을 기준으로 뽑은 고한의 진짜 맛집 베스트 5 바로 갑니다. 5위는 대박집입니다. 이 동네 물가를 생각하면 아주 혜자스러운 가격입니다. 두부는 평범하지만 사장님의 손맛이 아주 예술입니다. 짭조름한 이 양념에 밥 한 공기는 그냥 뚝딱합니다. 이곳은 여행객들보다 현지인 또는 고한 근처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많이 오는 곳으로 한마디로 동네 맛집으로 보시면 됩니다. 4위는 벡반맛집 배사모입니다. 제육, 생선, 국, 제철 채소까지 한상 푸짐하게 나옵니다. 현장 일 끝나고 저녁 한 끼로 딱입니다. 20년 넘게 현장 일꾼들 밥상을 책임지신 사장님의 손맛, 진심으로 중독성이 있습니다. 특히 닭도리탕, 매운탕, 매운 제육의 맛은 고한 top class, 매운맛이 묘하게 중독됩니다. 3위는 돼지불고기 맛집 탄탄대로입니다. 하이원 CC에 방문하셔서 캐디분들에게 식당 추천받으면 여기를 소개할 정도로 고한의 유명한 맛집입니다. 이 집의 추천 음식은 돼지 연탄 불고기로 숯불 가득한 불고기에 신선한 쌈채소를 곁들이면 한 끼 든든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깨끗한 인테리어와 청결한 오픈 주방을 보유한 탄탄대로는 어린아이들과 함께 오시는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추천드리는 고한 맛집 중 하나입니다. 2위는 고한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 메밀촌입니다. 명태가 고명으로 들어간 막국수도 괜찮지만 이 집의 진짜는 보쌈입니다. 14가지의 정갈한 반찬과 잘 삶은 수육, 그리고 명태를 넣은 겉절이의 조합이 예술입니다. 프랜차이즈 보쌈집에선 못 느낄 고급진 맛이고요. 점심엔 가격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 저녁에 술 한잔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1위는 서울에서는 보기 드문 야장에서 즐기는 고기 맛집 한마음실비식당입니다. 입구에 정육 코너가 따로 있어서 고기의 신선도는 보장합니다.
삼겹살에 비계가 많아 젊은 분들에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아재 입맛엔 이게 바로 제맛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비밀병기는 바로 이 김치찌개. 신김치와 돼지기름 콜라보의 국물 맛이 할머니표 전설의 김치찌개를 떠오르게 하네요. 거기다 서빙하는 할머님들도 친절도 만렙에 감동까지 플러스. 단 서빙 속도는 느린 편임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고한에서 신선한 고기와 김치찌개를 먹고 싶으면 무조건 여기로 가세요. 이상 두 달간 노가다 뛰며 몸으로 겪은 고한 맛집 리스트였습니다. 이번 여름 카지노에서 잃은 돈을 맛있는 밥으로 위로하고 싶은 분들, 혹은 가족들과 하이원 리조트에서 놀다 맛집 찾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